저는 어, 매 시즌마다 이제 서울 컬렉션도 하고 패션 쪽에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패션에 관심이 많지만 전 유행을 좀 따라가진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최대한 자기 몸을 장단점을 잘 알고 옷을 입는 법을 안다면 어, 언제든지 유행 없이도 패셔니스타가 될 수 있는 어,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자기의 몸의 장단점을 통해서 옷을 입고, 저는 조금 어, 레이어드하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색깔을 좀 얼굴 톤에 잘 맞춰서 어, 의상을 입을 때 이렇게 레이어드를 좀 잘한다면 예쁘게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네. 어, 요즘에 제가 어, 십 년 넘게 모델 생활을 하면서 이제 모델계에서도 어, 몸매에 대한 관심이 저한테 많이 쏟고 있어서 요즘에는 몸매를 가꾸는 곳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어, 제가 몸매를 가꾸고 여러분께 좀 건강할 수 있는 운동법을 좀 많이 알려드리고 싶고요. 어, 내년에는 그런 쪽으로 이제 어, 웰빙, 지금 권셀럽의 웰빙 라이프스타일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만의 스타일로 패션이든 뭐 운동이든 음, 저만의 스타일로 좀 건강하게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사람으로 어, 내년에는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 네.